박성재 영장기각, 결국 조희대의 자기 방어인 이유입니다.
박성재의 두 번째 구속영장 청구가 남세진 판사에 의해 기각이 됐습니다. 구속영장 기각의 이유가 뭡니까?
종전에 구속영장 기각 결정 일 차 얘기하는 거죠. 네. 이후 추가된 범죄 혐의와 수집된 자료를 종합해 봐도 여전히 혐의에 대한 다툼의 여지가 있다. 좀 이해가 안 되고요. 현재까지 확보된 증거와 수사 진행 경과, 일정한 주거와 가족관계, 경력 등을 고려하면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는 게 이유였습니다.
일 차 구속영장 기각 이후 추가된 범죄 혐의 다툼의 여지가 있다고 남세진 씨의, 아니 일 차 이후에 확보된 혐의만 해도 어마어마한데요.
네.
그중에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하- 해보이겠습니다.
네.
남세진 판사한테.
네. 첫 번째, 계엄 당일날 윤석열이 가장 먼저 부른 국무위원이 박성재.
박성재 제일 먼저 불렀잖아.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계엄에 대해서 계속 같이 얘기한 거잖아.
음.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박성재는 강의구 실장에게 국무위원들 부서를 받으라고 요구를 했다. 이거 정당화 시켜주는 거죠.
야, 그렇지.
계엄을. 그다음 구치소 수용 현황 문건을 메신저로 보고받고 나중에 삭제를 증거인멸.
그 법무부 직원들 시켜가지고 이거 작성하라고 한 다음에 받은 다음에 삭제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계엄 이후에 계엄의 정당성을 정리한 문건을 받은 후에도 또 삭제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삼월 박성재 장관실의 피씨 세 대를 교체합니다. 증거인멸이죠.
이거 증거 인멸의 우려가 아니라 증거 인멸이잖아.
인멸이죠. 그리고 오월에는 박성재 장관실 피씨 하드디스크를 파기합니다.
네. 와.
이런데도 안 나왔어요, 영장이.
아, 나는 진짜 우리 법을 모르겠어요. 이거.
그 기각 일 차 기각 이후에 새롭게 추가적으로 수사된 내용이 어, 굉장히 혐의에 대한 저 명확한 입증이 됨에도 불구하고 기각을 한 것은 이게 지금 내란 혐의, 그러니까 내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위법성 인식 이 부분이 어, 혐의에 지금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취지로 기각한 것은 저것은 법원이 어, 대법원장 조희대를 방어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그렇지.
음. 배- 법원의 자기 범죄를 막기 위한 것. 예, 예전에 저희가 한덕수 총리가 계속해서 이 그 내란 이후에 이상한 행보들을 보였잖아요.
네.
그거랑 지금 비슷한 어, 행보인 거예요. 법원의 저런 모습들은 법원의 조희대 대법원장 지키기를 위한 기각은 아닌가.
아, 그렇지. 음. 그렇죠.
그렇게 저는 계속 의심이 들죠.
맞습니다. 만약에 이 박성재를 구속을 시켜버리면 윤석열이 계엄, 계엄 선포 이후 대법원에서도 움직였거든.
음. 그렇지, 맞아.
그러면 자기들도 박성재 혐의가 고스란히 씌워지거든.
음, 음, 맞아.
네. 그러니까 계속 이런 것과 관련해 가지고는 계속 기각하는 거 아니겠느냐는 그런 이제
음.
그러니까 박성재 영장을 내주면 조희대 영장도 내줘야 되는 거예요.
분석입니다. 그렇지.
아, 타고
계속.
네.
올라오니까.
어.
비슷한 구조라고 뭐 나중에 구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